0일 때 그래프를 그려보면요. 0 이하에서는 기울기가 1이고 1이니까 이렇게 되지. 맞아? 맞지? 0 초과일 때는 y절편이 몇이야? 저 위에 7이야. 7이고 x절편이 몇이야? 14지. 그죠? 그래서 그림이 이렇게 되잖아. 그지? 그러면 얘랑 얘야, 얘랑 얘. 아까 얘기했던 거에서 아까 fx 곱하기 gx에서 하나가 x는 a에서 불연속이야. 그러면 여기에서 a 대입한 게 뭐가 되면 된다 그랬지? 0 되면 된다 그랬지? 근데 지금 여기에서 x좌표 말고 y좌표, 그러니까 gx라는 게 y좌표잖아. 그게 0 만드는 값이 마이너스 1하고 14일 때 0이지. 그러니까 그냥 얘랑 얘 생각해보면 돼. 그게 가장 쉬운 방법이에요. 알겠어요? 그래서 요거 둘이 더하면 몇이야? 13. 알겠지? 오케이?
네,
알겠어요?
네,
알겠냐고. 그게 제일 쉬운 방법이라고. 그림 그려서. 오케이?
네, 네.
네? 자, 밑에 거 보자. 지운다. 실수 t에 대해서 직선 y는 t가 곡선 절대값 x제곱 빼기 2x와 만나는 점의 개수를 ft라고 할 때 y는 t, y는 t니까 이렇게 그어지는 함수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요거 y는 x제곱 빼기 2x 일단 꼭지점부터 구해보면 반의 제곱 플러스 1 없었으니까 빼기 1, 그러니까 마이너스 1이던 게 올라갔으니까 여기가 몇이야? 1이야. 오케이?
네.
그러니까
제가 옳았다니 기쁘네요.
t가 0보다 작으면 교점이 없어요. 그죠? T가 0일 때는 몇 개예요? 두 개야. T가 0과 1 사이가 되면 몇 개가 돼? 4개가 되지. T가 1이면 몇 개야? 3개야. 그지? T가 1보다 크면 몇 개가 돼? 2개가 되지. 그래서 이걸 그래프로 그리면 0, 1, 0보다 작으면 빵개, 0일 때는 2개, 0과 1 사이일 때는 4개, 그 다음에 1일 때는 몇 개? 3개, 1보다 크면 몇 개? 2개. 그러니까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 오케이? 알겠어요? 그럼 첫 번째, 점의 개수 FT니까 F3은 뭐야? F3. X가 3일 때 점의 개수 2개잖아. 맞아요? 맞냐고. 그지? 자, 그러면 얘가 지금 보세요. 뭐랑 뭐에서 불연속이죠? 0하고 1에서 불연속이지. 근데 fx 곱하기 gt가 ft 곱하기 gt가 모든 실수 t에서 연속이라 그랬지. 그럼 얘가 불연속인 거를 얘가 뭘 만들어주면 돼? 0 만들어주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gx는 0의 두 근이 뭐야? 0하고 1이면 되는 거지. 맞아? 그럼 gx는 어떻게 돼? X 곱하기 x 빼기 1이죠? 오케이? 그래서 g3은 뭐야? 3 곱하기 2니까 6. 그래서 2 플러스 6이니까 몇이에요? 8. 알겠어요? 알겠냐고. 다음. 됐냐? 자, 별표 치고 실수 m에 대하여 y는 mx와 이 그래프의 교점의 개수를 gm이라고 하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2차 함수 hx에 대해서 gx, hx가 실수 전체에서 연속일 때 h5의 값을 구하래. 그러면 얘를 먼저 그림을 그려보면 x가 1 이상이면 그대로 끄집어내니까 3x 더하기 2지. 그지? 그럼 x가 1이면 뭐가 돼요? 그냥 5죠? 그죠? x가 1보다 작으면 마이너스가 되니까 2x 더하기 3 빼기 x 플러스 1에서 x 플러스 4 이렇게 되지. 맞아요? 네, 이렇게 그림이 그려집니다.
1보다 클 때는 3x 더하기 2니까 1 대입하면 5에서 기울기가 3이야. 에이씨. 기울기 3이니 그게 팍 올라가. 그 다음에 1일 때는 그냥 5야. 근데 1보다 작으면 x 더하기 4니까 이런 식이에요. 이게 fx야. 어? 그 다음에 gx는 y는 mx야. Y는 mx, 원점 지나는 직방이라고. 듣고 있니? 그러면 자, m이 여기를 지나는데 여기에서 이제 이런 식이 되면 무조건 몇 개가 돼? 교점이 여기서 하나가 되겠지, 하나. 그죠? 듣고 있어요? 네? 이게 m이 0보다 크게 되면 무조건 하나인데 얘가 기울기가 1이거든? 그러니까 1이면 어떻게 돼? M이 0 이상 1 미만이면 한 개야. M이 1이면 없어, 교점이. 없어진다고. 0이야. 오케이? 근데 m이 1보다 커. 1보다 커가지고 여길 지나. 요렇게 되면 또 몇 개가 돼? 교점이 하나밖에 없지. 그지? 그러니까 요점 지날 때 기울기가 뭐야? 1분의 5니까 5야. 그러니까 1초가 5 미만이면 역시 어떻게 돼요? 요렇게 지나면 교점이 없어요. 위에서 만나야 되는데 위에 직선이 없기 때문에 안 만나. 그냥 0이라고. 근데 m이 5일 때 몇이라고? 하나라 그랬지. 그래서 5보다 더 크면 어떻게 돼? 이렇게 들어와 버리니까 몇 개에서 만나니? 두 개에서 만나지. 근데 이게 기울기가 몇이야? 3이지. 3인가요? 요때가 5고 요때가 5. 그럼 요때는 잠깐만, 얘가 5, 얘는 3. 아, 이상하다 씨. 그치, 얘가 5인데 얘가 3이라고 하면 말이 안 되잖아. 그지? 그럼 얘보다는 더 어떻게 돼야 돼? 구부러져야 되네. 이렇게. 얘가 5야. 다시. M이 1일 때는요, 이렇게 되니까 안 만난다 그랬죠? 그죠? 듣고 계십니까? 근데 요게 기울기가 지금 3이에요. 기울기가 3이라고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기울기가 3이면 안 만나요. 그러니까 1일 때도 안 만나고 1부터 몇 가지 3일 때도 안 만나요. 안 만난다고요. 얘랑 평행이니까요. 듣고 계세요? 근데 그거보다 조금 더 커지면 저 위에서 만나는 거지. 그러니까 m이 3보다 크면 만나요. 만나는데 몇 점에서 만나요? 한 점에서 만나지. 한 점에서 만난다고. 한 점. 한 점에서 만난다니까. 그 다음에 한 점. 요 밑에 있는 그림을 보는 게 조금 더 이해가 빠를 것 같다. 요거 봐, 요거. 여기 잘 나와 있어. 요게 기울기가 1인 거야. 요게 기울기가 1인 거고, 요게 기울기가 몇인 거야? 아, 제발 좀. 기울기가 3인 거야. 네? 그러니까 0일 때는 무조건 만나죠. 만나요. 만나는데 1일 때는 안 만나요. 그러니까 다시 쓸게요. M이 1보다 작으면 만난다고요. 그쵸? 이렇게 돼도 만나니까 무조건 만나요. 이게 m이 0보다 작으면 무조건 한 점에서 만나요. 아, 0이 아니라 1보다 작으면요. 1이면 안 만나요. 그쵸? 1이면 안 만나요. 근데 1보다 크면은요, 만날 것처럼 보이는데 또 안 만나죠. 안 만나잖아요. 언제까지도 안 만나요? 3일 때까지도 안 만나요. 평행이니까. 근데 언제 만나요? 5일 때는 얘가 몇이야? 얘가 3인데 얘가 3보다 크면 요 위에서 만나겠지. 이런 식으로. 그치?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m이 3보다 작을 때까지도 안 만나고 3일 때도 안 만나는데 3이 커지면 만나. 몇 점에서 만나? 한 점. 한 점이지. 그냥 한 점이야. 여기서도 한 점이고 여기도 한 점이야. 이렇게 지나갈 수가 없어. 그지? 그냥 이렇게 지나가거나 이런 식으로 만나는 거니까 한 점에서 만난다고. 뭔 말인지 알아? 그럼 얘는 어디서 불연속이야? 여기랑 여기서 불연속이지. 1하고 3에서 불연속이잖아. 그걸 누가 상쇄시켜준다고? hx가 상쇄시켜준다며. 그래서 hx는 0의 근이 뭐냐고요?
1하고 3인 거야. 알겠어? 근데 hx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몇이래? 1이지. 그러니까 hx는 어떻게 되는 거야? 그냥 x 빼기 1, x 빼기 3이지. 거기다 뭐 대입하라고? 5 대입하래. 그러니까 몇이야? 4 곱하기 2에서 뭐가 돼? 8. 알겠어요? 이해되냐고. 이 그림을 잘 이해를 해야 돼. 오케이? 자, 다음 마지막. 최대 최소 정리는 뭐 별거 없어요. 그냥 두 끝이 막혀 있고 닫혀 있고 연속이면 이 구간 안에서는 무조건 뭐가 나온다? 최대 최소가 나온다. 오케이? 그게 최대 최소 정리고, 중요한 건 요 사이값 정리. 사이값 정리 기억해야 되는데, 결과만 말을 해. 결과만 말을 할게. F0 곱하기 F1이 0보다 작아. 그럼 우리 뭐 할 수 있지? F0 곱하기 F1이 0보다 작으면 우리 뭐 알 수 있지? 0과 1 사이에 적어도 하나의 뭐를? 근을 가진다. 그러니까 그냥 사이값 정리를 설명을 하시면 못 알아듣는다고, 어렵다고요. 예? Fx가 연속이야. 닫혀있어. 연속이고 닫혀있어. 그리고 A랑 B의 뭐가 달라? 함수값이 달라. FA랑 FB가 다르다니까? 근데 FA, FB 사이에 FC를 만족하는 C가 AB 사이에 적어도 하나 이상 존재한다고. 그게 사이값 정리야. 근데 그걸 그렇게 보지 말고 그냥 AB에서 두 부호 곱이 0보다 작아. FA는 음수고 FB는 양이면 FA 곱하기 FB가 0보다 뭐에 작잖아. 그지? 그럼 AB 사이에 적어도 뭐가 하나의 실근을 가진다는 얘기야. 오케이? 그러니까 지금 얘를 내가 fx라고 놓았을 때 f1은 2 더하기 1 빼기 1 빼기 4니까 뭐야? 마이너스 2지. 그래서 음수잖아. 근데 2 대입하면 2, 8에 16, 4 빼기 2 빼기 4니까 사라지면 14에서 0보다 크지?
이거 어떻게 돼? 얘네 둘이 곱한 게 부호가 다르죠? 그죠? F1하고 2에서 1일 때는 음인데 2일 때는 양이니까 이렇게 되잖아, 그래프가. 그러니까 1과 2 사이에는 뭐를 가진다? 하나의 실근을 가진다. 알겠어요? 그 얘기라고. 그 얘기. 그럼 오른쪽에도 봐. F0이 K 플러스 2고 F1이 K 빼기 3일 때 fx는 1이 0과 1 사이에서 실근을 가진다. 그러면 F0 빼기 1은 0 대입하니까 K 플러스 2 빼기 1에서 K 플러스 1이고 F0, 그치? F1 빼기 1은 K 빼기 3 빼기 1이니까 K 빼기 4지. 그지? 둘이 곱한 게 0보다 뭐 해야 돼? 작아야 돼. 예? 그래서 마이너스 1초가 몇 미만? 4 미만. 정수의 개수는 몇 개? 4개. 알겠어요? 네? 별거 없어. 그럼 선생님 얘는 어떻게 그려요? 그러면 그래프를 그려보면 되지. 다 넘겨가지고 x, f, x 빼기 x 제곱 빼기 1은 0. 이걸 하나의 다른 함수로 놔. 이걸 hx라고 놓게 되면 어? h0은 마일이니까 음수고 h1은 f1 빼기 2, f1이 3이니까 양수고 h2는 2f2 빼기 4 빼기 1이니까 얘도 음수고 h3 3 대입하면 3 빼기 9 빼기 1이니까 음수지. 그지? 부호가 바뀌는 데만 근이 존재하는 거야. 부호가 바뀌는 거. 여기 바뀌었고 여기 바뀌었지. 그지? 그러니까 0과 1 사이에 1과 2 사이에 바뀌었어. 그러니까 근이 몇 개? 두 개. 여기는 안 바뀌었잖아. 그러니까 여기 여기 두 개가 존재한다고. 알겠냐고요?
네.
그 다음 합성함수의 연속. 두 함수 fx, gx에 대해서 gfx가 x는 a에서 연속일 조건은 좌우 극한 다 따져야 돼. 똑같아. 합성함수 따지는 거. 극한에서 했던 거랑 똑같아요. 알겠어요? 근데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X가 A에서 불연속이고 GX가 X는 B에서 불연속일 때, X가 A에서 불연속이고 GX가 X는 B에서 불연속일 때 G 동글뱅이 FX, GFX의 연속성은 X가 A일 때랑, 예? 듣고 계세요?
음,
GX가 B에서 연속이라, G에서 불연속이라 했지. 그러니까 이 새끼가 뭐가 되면 B가 되는 거. 그 B가 되는 X에서 조사를 해야 되는 거야. GB가 불연속이니까. 오케이? 해보자고요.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y는 fx가 이렇게 그려져 있고, 3차 함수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고 g0이 3이래. 듣고 있니? 3차 함수 gx는 불연속이 나올 리가 없죠. 다항함수니까. 네? 근데 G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고 G0이 3이야. 상수항이 3인데 합성함수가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래. 그럼 fx는 어디서 연속이야? 아니야? 2에서 불연속이지. 그럼 2에서 불연속이니까 2를 대입을 한 값이 뭐가 나오게 되면? 뭐가 나오게 되면? 좌극한이나 우극한이나, 좌극한 어떻게 돼요? 0이니까 G0이죠. 우극한 어떻게 돼요? G-1이지. 얘네들이 뭐가 되면 되는 거야? 같아지면 되죠. 그죠? 그게 같아져서 함수가 색칠한 부분이 2잖아요. 2죠? 그때 0이지. 그러니까 그냥 G0이랑 같으면 되는 거야. 그게. 이게 얘네 둘이 같으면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GX를 다시 쓰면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고 상수항이 1이니까 ax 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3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그럼 여기다가 0 대입하면 3이잖아? 여기다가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마이너스 1 더하기 a 빼기 b 플러스 3이잖아. 얘네 둘이 같으면 되는 거라고. 알겠어요? 알겠냐고요?
음,
G 동글뱅이 F2, G 동글뱅이 F2에서 연속이어야 돼. 얘가 지금 불연속이니까. 그래서 좌극한을 보니까 0이지. 얘가 0이잖아. 그러니까 그냥 G0이야. 예? 그 다음에 우극한은 마일이지. 예, 마일이야. 이거 대입한 게 서로 같아야 된다니까?
오케이? 그래서 gx는 최고차의 계수가 1이고 g0이 3이니까 x세제곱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3인 거죠? 맞나요?
네.
이게 gx이고 그때 g0 대입하니까 그냥 3만 남지. 그지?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마일 대입하면 마일 더하기 a 빼기 b 더하기 3이 둘이 같아야 된다며. 그럼 b가 뭐가 되니? 얘가 0이니까 마이너스 b는 a 빼기 1인 거죠? 맞아요?
네.
그래서 gx는 뭐가 돼? x세제곱 더하기 ax제곱 더하기 a 빼기 1에 x 더하기 3 요거지? 맞냐?
네.
그러니까 뭐를 몰라요? 지금 a를 모르는데. 아, 여기도 0일 때도 뭐야? 0일 때도 불연속이지, 이 새끼 지금. 그지? 그럼 0일 때도 불연속이니까 G 동글뱅이 F0. 그럼 F0이 뭐예요 지금? 극한값은 뭐죠? 1이지. 극한값은 1이야, 그지? 그러니까 G 1이고 0 대입하면 몇이야? 0이지. 0이잖아. 얘는 극한값이고 함수값은 0이잖아. 얘네 둘이 또 같아야 된다고. 오케이? 그럼 G1은 뭐죠? 1 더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3이고 0 대입하면 3 나왔지? 그럼 3, 3 가면 A 더하기 B 더하기 1이 0이니까 얘랑 얘랑 연립하면 되네. 그죠? 오케이? B에 저거 대입하면 A 더하기 A 빼기 1 더하기 1은 0이니까 사라지면 A는 몇이야? 0이지. 그럼 B는 마이너스 1이니까 GX 다시 쓰면 x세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3에서 G3은 27 빼기 3 더하기 3이니까 뭐야? 27 이렇게 나와. 자, 다시 봐. G 동글뱅이 fx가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잖아. 근데 지금 fx가 0하고 2에서 불연속이지. 그러면 limit x가 0으로 갈 때 g 동글뱅이 fx가 0 대입한 g 동글뱅이 f0이랑 같으면 되는 거고.
이게 연속의 정의잖아. 그지? 그리고 2에서니까 limit x가 2로 갈 때 g 동글뱅이 fx가 g 동글뱅이 f2랑 같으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았어? 그러면 극한값은 fx의 극한값, 0에 대한 극한값은 1이지. 1이니까 뭘 대입해야 돼? 1 대입해야 돼. 어? 그 다음에 얘는 함수값이지. 함수값이니까 f0의 값이 뭐야? 0이잖아. 0 대입했으니까 g0이 둘이 같아야 된다고. 알았어? 네? 그 다음에 여기에서 2로 갈 때 극한값이 뭐야? fx의 극한값. 안 나왔죠? 안 나왔잖아요. 없다니까요. 그러니까 얘를 또 좌극한, 우극한으로 나눠야 된다고. 그럼 좌극한이면 0이지. 0이니까 뭐야? G0이야. 우극한은 마일이지. 그럼 G 마일이야. 그러니까 얘네 둘이 같아야 돼. 그러니까 얘네 둘도 같고 얘네 둘도 같아야 된다고. 근데 gx가 뭐였어? X의 세제곱 더하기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상수가 몇이야? 3이잖아. 그럼 여기다가 대입하면 이거는 g1 1 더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3이랑 g0 그냥 3 같으니까 a 더하기 b는 마일 하나 나오잖아요. 그죠? 맞아요? 그 다음 여기서 g0은 3은 g 마일, 마일 더하기 a 빼기 b 더하기 3 사라지면 a 빼기 b는 1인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랑 얘를 연립을 한다고. 얘랑 얘를. 오케이? 그래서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1이니까 둘이 더하면 2a는 0에서 a는 0 나오고 b는 마이너스 1 나오잖아. 그러니까 gx 다시 쓰면 어떻게 돼? x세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3에서 g3은 27 빼기 3 더하기 3이니까 뭐야? 그냥 27인 거라고. 오케이? 알겠냐고요?
네.
중요해. 중요, 중요, 중요. 그 다음에 요거 하나만 더 하고 가면 오래 걸리겠다. 1등은 예제 빼놓고, 맨 마지막 거 빼놓고요. 개념 정리하시고, 네?
네.
개념 정리하시고 34페이지부터 40까지만 해봐. 34에서 40. 알았지?
네.
34에서 40. 내 얘기 들었니?
네.
오늘 저기 뭐야 뒤에 교과서 문제 풀고 가는 거니까 조금만 풀고 가면 돼. 알았어요? 네?
네.
아, 알겠어요?
네.
가서 노트만 갖고 와, 노트. 너 내가 교과서 뽑아줄게.
으, 조금만 하는 거죠?
네.